자, 집값 하락은 확실히 잡으려는 의지가 있다. 강력한 의지가 있다. 에, 국토부 장관, 윤석열 대통령, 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예, 무조건 집값 하락은 잡, 잡으려는 의지가 있다라는 것을 어, 대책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엠비 정부 시절에 옛날에 제가 한번 유튜브에서 말했어요. 엠비 정부 시절에 집값을 잡았잖아요. 보금자리 주택을 대량 공급하면서 집값을 잡았어요. 그때 엠비 정, 그 부동산 정책에 많이 참여했던 실무진들이 이번에도 많이 들어갔어요. 집값을 잡는 그 노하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제가 이번 정책을 보면서 느낀 거는 집값 잡, 잡는 데는 거의 핵폭탄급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에, 왜 그러냐면 뭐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엠비 정부 시절에 보금자리 주택을 딱 발표하니까 보금자리 주택이라는 게 반값 아파트잖아요. 그죠? 반값 아파트고 일기 신도시보다 더 입지가 좋은 지역에 또 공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뭐 예를 들어서 서울 수도권에 있는 구축 아파트는 거래가 끊겼어요. 아니 뭐 새 아파트를 반값에 주겠다는데 구축 아파트가 거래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민간에서 공급하는 아파트는 분양가가 비싸잖아요. 보금자리 아파트는 반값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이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기다렸다 보금자리 주택을 청약을 했고 그것이 엠비 시절에 집값 잡는데 기여했다라는 거예요. 이번도 마찬가지예요. 결론적으로 이 오십만 채 공급을 하는데 가장 취약계층인 게 청년들이잖아요. 이십 대, 삼십 대, 좀 더 확장하면 사십 대, 그 다음에 무주택자들이잖아요. 자, 그곳에 집중해서 그동안 영끌로 많이 피해를 받던 젊은이들을 위해서 어, 집중적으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집값이 하락하거나 빠지지 않는 가격에 젊은이들이 집을 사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냥 기다렸다 분양 받아라. 왜 비싼 가격에 전 고점, 완전히 버블이 낀 가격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졌다고 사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 수요를 싹둑 잘라버리는 정책이었다라고 예, 보시면 돼요. 예, 이번 대책은 집이라는 엄청난 부담, 이십 대, 삼십 대 입장에서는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집이라는 게. 사실 삼십 대 정도 되면 이제 결혼할 나이잖아요. 그분들은 결혼을 하면 집을 얻어야 되잖아요. 전세를 얻거나 매매를 하거나, 매매를 또 하시는 분들도 있, 있잖아요. 뭐 이제 결혼하고 몇 년 있다가. 자, 그런데 그 집을 얻으려고 하니까 뭐 전세값은 기본적으로 사억, 오억이고, 어, 뭐 신축 빌라는 또 들어가면, 음, 깡통 전세가 되고, 집 때문에 결혼을 못한, 못한다고 할 정도로 예, 어떤 주거의 문제가 심각했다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대한민국은 서울 수도권으로 젊은이들이 다 몰리잖아요. 다 몰리는 상황에서 에, 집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젊은이들이 이 결혼을 안 한다는, 결혼을 해도 어, 조그만한 집에 살면서 빌라에 살면서 애까지 낳기는 싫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출산율이 영 점 팔까지 떨어진 거 아니에요? 자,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저런 문제를 다 생각한 거야. 젊은이들에게 좋은 주거를 제공해서, 주거 공간을 제공해서, 제공해서 출산율을 높이고, 그래서 어떤 인구를 늘리겠다라는 그런 정책적인 의도가 있다고 봐요. 어쨌든 이십 대, 삼십 대 그분들은 예, 앞으로 우리 경제를 끌고 갈 젊은이들이잖아요. 그죠? 그런 젊은이들에게 힘을 불어줄 수밖에 없는 거죠. 정부는 삼 기 신도시, 뭐 사 기 신도시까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백오십만 호 정도를 공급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중 이제 그 중에 있는 대책인데, 예, 이걸 어떻게 세분화해서 어떻게 분배를 할 것이냐라는 것을 이제 정해가지고 일단은 오십만 호를 이야기한 거예요. 이백오십만 가구 중에 오십만 호를 이야기하고 오십만 호 중에 누구에게 혜택을 줄 것인가, 어떻게 분배를 할 것인가. 자, 그 대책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 금리에 풀 것이니까, 예, 여러분들은 집 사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아주 그 친절하게 이야기했어요. 굉장히 그 정책이 구체적이고 그리고 질적으로도 저는 우수하다고 봐요. 당연히 실행이 돼야 되겠죠. 실행만, 실행이 된다는 전제하에 굉장히 잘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오 년간 공공분양주택 오십만 원 공급이에요. 그러니까 오 년 동안에 오십만 원을 공급하겠다라는 거예요. 일 년에 십만 원씩. 가능하겠죠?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 년간 오십만 원 공급한다는 얘기는 이제 공공분양주택을 오십만 원 공급한다는 얘기고, 민간주택까지 하면 더 많이 공급을 하겠죠. 그러니까 오 년간은 뭐 백만 원은 훨씬 넘겠죠. 자, 이렇게 되면 뭐 공급으로 보면 물량이 모자르진 않죠. 오십만 원 중에 육십팔 퍼센트는 마흔 살 미만 청년에게 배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이십 대, 삼십 대까지, 삼십구 세까지 청년에게 배정하겠다. 자, 정부가 내년부터 오 년 동안 그것도 역세권 우수 입지에, 그 다음에 공공주택 오십만 원을 공급하는데, 자, 이 가로치고 인허가라는 얘기가 있어요. 인허가 하겠다라는 거예요. 인허가. 그러니까 막연한 플랜이 있는 게 아니라 인허가 해서 그냥 기공, 기공식까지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보셔야 돼요. 아주 의지가 확고하다. 자, 오십만 호 가운데 삼십사만 호는 청년층에게 배정한다. 육십팔 퍼센트. 자, 그 얘기예요. 자, 이 정책의 근간이 되는 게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내놓은, 자, 오십만 호 가운데 오만 이천오백 호가 아, 결혼 안 한 청년에게, 십오만 오천 호가 신혼부부에게, 그리고 십일만 이천오백 호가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게, 자, 그렇게 주겠다는 거. 근데 이거 잘 보세요. 미혼 청년인 경우에는 미혼에도 해당되고 생애 최초에도 해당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기회가 많다라는 거예요. 물론 신혼부부도 마찬가지고, 무주택에다가 젊은 부부 아니면 뭐 솔로로 사, 솔로로 사는 젊은이라고 하면, 하면 공공주택을 분양받을 확률이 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총 십팔만 호가 일반 무주택에게 공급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세대별로 나누면 전체 물량의 육십팔 퍼센트인 삼십만 호가 청년층에게, 나머지 십육만 호가 사십 대 이상에게 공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육만 호는 그냥 일반 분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십 세 이상. 뭐 예를 들어서 자, 지역별로는 수도권에 총 삼십육만 호, 비수도권에 십사만 호. 자, 오 년간 공급하려는 공공분양 주택 오십만 호는 지난 문재인 정부가 공급한 공공분양주택 십사만 칠천 호의 세 배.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동안에 그렇게 많은 공공주택을 분양한다고 했는데 십사만 칠천 호를 분양했어요.
했는데 그거 세 배를 공급하겠다라는 거야. 의지가 대단하죠. 공공주택은 세 가지로, 세 가지로 분류를 했어요. 오십만 원은 나눔형으로 이십오만 원. 이게 이제 나눔형이 뭔가는 뒤에서 보시면 돼요. 선택형으로 십만 원, 일반형으로 십오만 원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합의 오십만 원을 공급한다. 나눔형 이십오만 원은 시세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주택을 분양하고, 분양받고 의무 거주 오 년 뒤에 공공에 다시 팔 수 있는 환매 조건부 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오 년 산 다음에, 자, 그래서 다시 팔 때, 공공에 다시 팔 때 시세 차익의 칠십 퍼센트는 수분양자에게 돌아간다. 자, 근데 이게 좀 애매하죠. 과연 그 가격을 어떻게 정하느냐가 문제겠죠. 그러니까, 어, 그때 감정평가를 하겠지만 별로 시세 차익은 없다고 봐야죠. 이런 경우는. 거기다가 시세 차익의 삼십 퍼센트는 뭐 국가에서 가져가고 칠십 퍼센트만 가져가는데 감정평가가 높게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많죠. 어쨌, 어쨌든 주도권은 정부가 쥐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시세 차익형 상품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별로 인기는 없겠죠. 별로 인기 없겠죠. 나눔형은 어쨌든 이십오만 원으로 제일 많이 배정했어요. 자, 이 나눔형 주택의 강점이 또 뭐냐면 최장 사십 년 낮은 고정금리라는 거예요. 고정금리. 뭐 이십 대, 삼십 대가 돈이 없잖아요. 그죠? 뭐 대출도 많이 갚아야 되고 학자금 대출도 갚아야 되고 그런 돈이 없으니까 분양가의 최대 팔십 퍼센트, 한도는 오억 원, 최장 사십 년 낮은 고정금리. 이 금리도 또 정해놨어요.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어, 삼 점 영 퍼센트. 그러니까 뭐 한, 뭐 평균 한 이 점 오 퍼센트의 분양가의 최대 팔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신혼부부 사는 동안에는 뭐 큰 걱정 없이 사는 주거 공간은 정부가 제공하겠다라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나눔형은 뭐 어떤 시세 차익병보다. 자, 그래서 주택담보 인정 비율이 엘티브이를 최대 팔십 퍼센트를 주겠대요. 뭐 어차피 환매 조건부니까 팔십 퍼센트를 줘도 뭐 별 문제는 없는 거죠. 총부채 원리금 상한 비율 디에스알 규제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뭐 이런 걸 분양받아서 사가지고 분양받으시면 되겠죠. 자, 일반형 십오만 원은 시세의 팔십 퍼센트로 분양을 받는 형태다. 자, 이게 싸게 분양을 한다. 일반 대출의 경우 신혼부부 한도는 사억 원, 생애 최초는 이억 원. 그 대출 한도가 그렇다는 거예요. 뭐 분양가가 얼마 하겠어요. 그죠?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 여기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엘티브이 기준으로는 한 칠십 퍼센트는 음, 대출해 준다고 보면 되겠죠. 신혼부부들이라, 신혼부부들이나 젊은 부부 입장에서는 거의 뭐 돈이 안 들어간다. 어, 큰 자본 없이도 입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일반형 십오만 원 중에는 예, 청년층을 위해서 이십 퍼센트가 또 추첨제로 공급을 된대요. 그러니까 이래저래 청년층들이 많은 혜택을 받는 게 이번 공급 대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십 대, 삼십 대는 앞으로 이, 이 지금 현재 열, 벌, 예, 구축시장 그리고 지금 현재 분양권 시장에서는 집을 구매할 수가 없겠죠. 구매를 안 하겠죠. 어? 싹 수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구축 시장이 굉장한 거래 멸종, 부동산 빙하기가 오겠죠.